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네, 아침이지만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시고요. 네, 그리고 자신에게 good morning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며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Good morning. 자, 시편 오십일 편 우리 같이 이 절 말씀 암송할 텐데요. 예, 이번 주는 짧아서 네, 더 깊이 묵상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같이 암송합니다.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그 다음 마디로 갑니다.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처음부터 합니다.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시편 오십일 편 이 절 말씀. 아멘. 오늘 같이 우리가 묵상할 부분은 말갛게 씻으시며입니다. 아, 아, 말갛게 씻, 음, 왜냐면 요거 마디를 잘 나눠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아, 오늘 말갛게라는 부분만 같이 묵상하기로 어제 생각을 했는데, 에, 씻으시며까지 이야기를 했네요. 여기 말갛게라는 거는 뭘, 뭘까요? 영어에 보면은 클린이라고 돼 있죠. 클린, 깨끗하게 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가 씻을 때 우리가 왜 씻습니까? 네, 깨끗해지기 위해 씻지 않습니까? 우리가 씻는데 대강 씻어요. 그냥 깨끗하지 않게 그냥 씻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씻음의 효과가 별로 없게 되죠. 어, 물론 안 씻은 것만 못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씻을 때는 깨끗이 씻어야 우리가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그 죄악으로부터 우리에게 분리를 시켜야 하는지, 우리가 그 죄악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그 죄악이 적당히 씻어지길 바라고 있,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 적당히 씻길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내가 적당히 어느 정도 세상의 그런 죄로부터도 만족감을 누리려고 하고 그렇게 살고 있다면 나는 음, 그렇다면 나는, 나는 깨끗하게 씻겨지길 원하는 사람이 아닌 거죠. 예, 그렇게 말씀에 비춰보면 자신의 그런 동기, 중심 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심령이 그런 죄악이 우리 심령에 있는, 우리 삶에 있는 그런 죄악들이 깨끗이 씻겨지기를 그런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쉽게 우상숭배에 빠질 수 있고 너무나 쉽게 죄와 타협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인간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낮아지고 깨어져서 다시금 온전히 말씀 위에 굳게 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심령을 다스리길 원합니다. 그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정말 하나님 말씀만을 향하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만의 다스림을 받길 소망하는 우리의 심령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